오늘 파이버프로라는 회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시작은 천구백구십오 년 KAIST의 작은 실험실 벤처였는데 지금은 K방산의 심장부에서 미사일과 인공위성의 뭐랄까 눈가기를 만드는 그런 핵심 기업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말 그대로 빛, 이 광섬유 기술 하나로 여기까지 온 거죠.
네.
그리고 이 회사를 이해하는 핵심 키워드는 딱 하나, 바로 독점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특정 첨단 센서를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어, 국내 유일.
네, 이게 왜 그렇게 강력한 무게인지, 그리고 최근 K방산 수출붐을 타고 이게 어떻게 돈으로 연결되고 있는지 숫자를 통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부터 시작하죠. 이 회사의 매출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그 핵심 제품, 광섬유 관성 센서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듣기로는 지피에스가 먹통이 돼도 혼자서 길을 찾아가게 해주는 장치라고 하던데요.
어, 정확한 비유입니다. 핵심 기술은 FOG, 즉 광섬유 자이로스코프인데요. 제가 좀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혹시 회전목마 위에서 반대 방향으로 뛰어본 적 있으세요?
어릴 때요. 어, 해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어지럽던 기억만 나네요.
바로 그 원리입니다. 회전목마가 도는 방향으로 가는 빛이랑 반대 방향으로 가는 빛, 이 두 빛이 출발점으로 돌아올 때 걸리는 시간이 아주 미세하게 다르겠죠.
아,
에프오지는 이걸 사람 대신 빛으로 하는 겁니다. 아주 긴 광섬유 코일에 빛 두 줄기를 서로 반대 방향으로 쏴요. 그리고 이 장치가 회전하면 회전 방향으로 날아간 빛이 반대 방향 빛보다 정말 눈곱만큼 아주 미세하게 먼저 도착합니다.
네네.
이 시간 차이를 측정해서 얼마나 빠르고 어느 방향으로 돌고 있는지를 정말 소름 돋는 정밀도로 알아내는 거죠. 움직이는 부품이 하나도 없이요.
와, 비유를 들으니까 개념이 확 잡히네요. 그냥 빛의 변화를 감지한다고 들었을 때랑은 완전히 다른데요.
그렇죠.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기술이죠?
현대전에서는 jamming, 그러니까 전파 교란이 아주 중요해졌기 때문이거든요.
아, GPS 교란 같은 거요?
네, 적이 GPS 신호를 교란해버리면 우리가 쏘는 미사일이나 드론은 순식간에 눈뜬장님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FOG 기반 관성 센서는 외부 신호 없이 스스로의 움직임만으로 위치를 계산하니까요.
jamming에 강하겠네요.
아주 강하죠. 게다가 기존의 기계식 센서보다 충격에도 강하고 정밀도는 훨씬 높습니다. 특히 미사일이나 전투기에 들어가는 최고 등급 센서는 아예 전략물자로 분류돼서 동맹국이라도 잘 팔질 않아요.
아, 정말요?
네, 이걸 파이버프로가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국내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만들 수 없는 기술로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을 만드는데 그걸 국내에서 유일하게 공급한다. 와, 이건 뭐 게임이 안 되겠는데요?
그런 셈이죠.
그 외에 다른 사업들도 있긴 하죠. 매출 비중을 보니까 광소자나 계측기기도 있던데요.
네, 광소자는 양자암호통신 같은 차세대 기술에 쓰이고 광계측기기는 사실 이 회사의 창업 아이템이었거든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금 파이버프로의 성장을 이끄는 엔진은 명백히 방산용 관성 센서입니다. 여기가 핵심이죠.
알겠습니다. 국내 유일이라는 독점적 지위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겠는데, 근데 글로벌 시장은 다르잖아요.
다르죠.
거기엔 하니웰이나 노스롭 그루먼 같은 공룡들이 버티고 있는데 어떻게 경쟁을 하죠?
듣기로는 가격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나 저렴하다던데 제 첫 질문은 그럼 품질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거든요.
아, 방산인데 싼 게 비지떡이면 큰일 나잖아요.
바로 그게 백만 불짜리 질문이죠. 그리고 그 답이 파이버프로의 가장 강력한 경쟁력입니다. 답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방금 말한 독점적 지위가 만들어낸 실적, 트랙 레코드입니다.
실적이요?
네. 이미 국산 로켓 누리호에 실려서 우주에 다녀왔고 중동에 불티나게 팔리는 천궁 투 미사일에도 이 회사 센서가 들어갑니다. 우리 제품은 대한민국 최고의 로켓과 미사일에 탑재돼 성능이 검증됐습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의심을 끝내는 거죠.
아, 실전에서 검증된 이력 자체가 그냥 품질 보증서가 되는군요.
맞습니다.
그럼 두 번째 답은 뭔가요? 어떻게 그렇게 싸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바로 수직 계열화 때문인데요. 비유하자면 다른 경쟁사들이 밀가루, 계란, 설탕을 비싸게 사와서 케이크를 만드는 제빵사라면 파이버프로는 직접 밀을 재배하고 닭을 키우고 사탕수수를 기르는 농부이자 제빵사인 셈입니다.
네.
센서의 두뇌격인 광집적 회로 칩부터 정밀도를 결정하는 핵심 공정인 광섬유를 정밀하게 감는 기술까지 전부 다 직접 합니다.
아, 처음부터 끝까지요?
네, 원재료부터 완제품까지 다 만드니까 원가를 압도적으로 낮출 수 있는 거죠. 이건 단순히 싸게 만드는 걸 넘어서 공급망 전체를 통제하는 엄청난 전략적 우위입니다.
밀을 직접 키우는 제빵사라, 와, 이건 거의 반칙인데요. 가격 경쟁력의 비밀이 바로 거기에 있었군요.
반칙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이티알 프리라는 건데요.
아이티알이요?
네, 아이티알은 미국의 무기 수출 통제 규정입니다. 미국 경쟁사인 하니웰 제품을 사간 유럽 국가가 이걸 제삼국에 되팔려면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해요. 절차가 아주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죠.
어... 그런데 파이버프로 제품은 이 규제에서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중동이나 유럽 바이어들 입장에서는 성능은 비슷한데 가격은 싸고 수출 절차까지 간편한 한국 제품을 마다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렇겠네요.
최근 수출이 폭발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와, 들어보니까 이론상으로는 완벽해 보이네요. 기술 장벽, 실전 검증, 압도적인 원가 경쟁력, 심지어 지정학적 이점까지.
그럼 이게 실제 숫자로 회사 통장에 돈으로 찍히고 있는지 한번 보죠.
물론입니다. 최근 계약건만 봐도 흐름이 보입니다. 미국의 관성항법 전문기업 이너셜 랩스와 약 칠십억 원 규모의 대형 공급 계약을 맺었고요.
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는 천궁 투 관련해서만 칠십구억 원 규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런 계약들이 쌓이면서 아주 의미 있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떤 변화죠?
과거에는 내수 비중이 압도적이었는데 이천이십오 년 들어 드디어 내수와 수출 비중이 오십 대 오십, 황금 비율을 맞췄습니다.
아, 드디어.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내수가 줄어서 비율이 맞은 게 아니라 내수도 꾸준히 성장하는데 수출이 그야말로 폭발하면서 만들어낸 결과라는 겁니다. 아주 건강한 성장인 거죠.
와, 잠깐만요. 그럼 실적도 엄청나겠는데요? 자료를 보니까 매출이 삼십사 퍼센트 늘 때 영업이익이 오십삼 퍼센트나 급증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물건을 많이 팔아서 나온 숫자가 아니잖아요. 팔면 팔수록 더 많이 남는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공장을 다 지어놓고 주문이 밀려들 때 나타나는 영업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연구개발비나 설비 투자 같은 고정비는 이미 다 끝났는데 마진이 좋은 방산 제품 주문이 계속 들어오니까 추가되는 매출의 상당 부분이 그대로 이익으로 떨어지는 거죠.
아,
드디어 돈 버는 기계 단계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전체 실적은 정말 역대급이겠네요. 몇 년간 기술은 좋은데 돈은 언제 버냐는 만년 유망주 소리를 듣다가 드디어 증명해내는 해가 되는 거군요.
네, 시장에서는 연매출 사백이십억 원에 영업이익은 보수적으로 봐도 백억 원 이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업은 보통 연말 사 분기에 매출이 집중되는 경향이 있어서 실적은 더 좋아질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재무적으로도 굉장히 탄탄합니다. 부채 비율은 삼십육 퍼센트로 초우량 수준이고요. 당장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일 년 안에 갚아야 할 빚의 오백억 원 넘습니다. 유동 비율이 오백이십일 퍼센트니까요.
다만 한 가지 자료를 보니 외상값, 즉 매출 채권이 늘어서 장부상 이익보다 실제 현금 유입은 좀 적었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그건 성장하는 기업에서 나타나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특히 방산업은 대기업이나 정부를 상대로 하니 돈 떼일 걱정은 없잖아요.
그렇죠.
물건을 많이 팔수록 외상값도 늘어나는 건 당연한 수순입니다. 오히려 성장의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파이버 프로가 방산 분야에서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는 충분히 이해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진짜 큰 그림은 다른 곳에 있는 것 같더군요.
네, 맞습니다.
전쟁터에서 검증된 이 기술을 가지고 우리 머리 위 도심 상공을 날아다니는 미래를 그리고 있다고요?
바로 안전입니다. 수많은 빌딩 숲 사이를 날아다니는데 지피에스 신호가 잠시라도 끊기면 대형 사고로 이어지겠죠?
아찔하네요.
파이버 프로의 역할은 명확합니다. 지피에스가 끊겨도 절대 길을 잃지 않게 하는 것.
바로 자신들의 FOG 기술로 유에이엠의 두뇌와 균형 감각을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니 시장의 규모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게임이네요. 미사일은 한 번 쏘면 끝이지만 유에이엠은 수만, 수십만 대의 기체에 계속해서 센서가 들어가야 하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미 기존 센서를 더 작고 가볍게 만든 UAM 전용 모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안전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센서 세 개를 하나로 묶은 다중화 항법 시스템도 준비 중이고요.
센서 세 개를 하나로요?
네, 하나가 고장나도 나머지 둘이 작동해서 절대 추락하지 않게 만드는 항공기급의 안전장치죠.
유에이엠뿐만 아니라 더 먼 곳, 우주로도 가고 있죠?
네, 우주는 방사선이 아주 강한 극한 환경인데 여기서도 견딜 수 있는 내방사선 자유로를 개발해서 저궤도 인공위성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처럼 수천 개의 위성을 띄우는 시대가 오면 이 시장도 엄청나게 커지겠죠.
그렇겠네요.
그 외에도 자율주행 로봇이나 양자암호 통신용 칩처럼 방산에서 갈고 닦은 기술을 민간 시장으로 계속 확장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그림이 명확해지네요. 단기적으로는 K방산 수출이라는 확실한 말에 타고 달리고 장기적으로는 유에이엠과 우주항공이라는 더 큰 로켓에 올라탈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군요.
완벽한 요약입니다. 구조적으로도 국내 독점이라는 깊은 해자가 있고요. 증설이 끝난 공장에서 나오는 폭발적인 이익 증가, 즉 영업 레버리지 효과도 확실한 강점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장밋빛 미래를 이야기했는데 세상에 완벽한 투자는 없죠. 이제 이 회사가 가진 리스크를 한번 냉정하게 짚어봐야겠습니다.
네, 그래야죠.
이 완벽해 보이는 스토리에 어떤 함정이 있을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짚어야 할 건 valuation 부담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한 모든 좋은 소식들이 이미 주가에 상당히 반영되어 있다는 거죠.
기대감이 크다.
네, 기대가 큰 만큼 만약 실적이 시장의 눈높이에 조금이라도 못 미치면 주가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성장 동력으로 꼽았던 UAM 시장 자체가 생각보다 늦게 열릴 가능성도 있겠고요. 규제나 안전 문제 같은 변수들이 많으니까요.
정확합니다. 그게 두 번째 리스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의 호황을 이끄는 방산 경기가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면 수주가 줄어들 수도 있겠죠.
음.
또 아직은 소수의 대형 고객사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다는 점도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한 가지만 더요. 이런 성장주들을 볼 때 항상 확인해야 하는 게 있는데 소위 overhang 리스크, 그러니까 나중에 주식으로 바뀔 수 있는 물량 부담은 없나요? 예를 들어 전환사채 같은 것들 말입니다.
아, 좋은 질문입니다. 확인해본 결과 다행히 사이버프로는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전환사채, 신주 인수권부사채 비더블유 잔액이 전혀 없습니다.
아, 깨끗하군요.
네, 일부 임직원용 스톡옵션이 남아있긴 하지만 전체 주식수의 일 점 일 퍼센트 수준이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미미할 겁니다.
재무적으로는 아주 클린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파이버프로라는 기업을 통해 KAIST 실험실에서 태어난 하나의 원천 기술이 어떻게 시대의 요구와 맞물려서 방산 그리고 우주와 하늘을 향해 뻗어나가며 강력한 성을 쌓아 올리는지 살펴봤습니다.
이 회사의 여정은 우리에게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성능과 가격이라는 이 두 개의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쥔 한국의 작은 거인이 과연 하니웰이나 노스롭 그루먼 같은 글로벌 공룡들이 지배하는 첨단 센서 시장의 판도를 어디까지 뒤흔들 수 있을까요? 그 결과가 앞으로 이 기업의 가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